너무 평화롭고 좋았는데. 아이고. 어.
Jane?
아니, 놀래라.
Is that you? The sound's not coming far from here.
여긴가? 뭐 막힌 게 있는데. 뭐야, 뭐야, 뭔 소리야? Picture knife? 칼사진. 어, 갑자기 이게 왜 있어? 아까 없었는데? 뭔가 의식을 치렀나? 뭐지? 음... 오, 진짜 떨려. 와! 와, 씨!
Jesus. What the fuck is that?
와! 저게 뭐야. 아, 심장 떨어진 줄 알았네. 아. 거 위층 조용히 합시다. 응? 응?
Home?
집이 왜 이래?
Again? Jane's still there. I need to get her out.
어, 사진 아까랑 보단 다르게 찢어졌는데? 네, 열쇠 있는 거랑. 오, 깜짝이야. 어? 애가 우는 소리 들렸는데?
어? 오! 사진 조각? 애기 소리 때려가 따라가야 되나? 아무것도 없고. 문장갱. 와. 어, 소름 돋아요. 으. 오, 열렸다. 뭐지? 어? 왜 그래, 제인? 뭐야, 뭐야, 코너에 뭐, 코너에 뭐, 코너에 뭐, 코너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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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Jane, there's nothing there.
아무것도 없는데? 뭐, 이게 뭐야, 갑자기. 구석에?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로? 우와. 으, 으. 우와! 와. 아, 아, 뭐야. 아, 뭔가 일어날 것 같은데? <gasps> 열어주세요. 오, 이씨, 뭐야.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gasps> 어, 어, 뭐야, 뭐야. 어, 너무 무서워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왜 있는 걸까요? 문이 왜 닫히는 걸까요? 오! No no no! 어?
Wait. This is completely different.
Jane?
제인?
Jane, wait! Please!
왜 도망가는 거야 도대체?
Jane!
아,
Fuck!
뭐 이거 부식됐다고? 사용할 수 없다고? 하, 깨끗하게 하라고? 오, 그래서 어, 옥신, 물, 어쩌라고? 담그면? 아, 이것도 아니야. 아니, 아니, 뭔가를 갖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오, 됐다. 이거 어떡해요? 아, 아우, 씨. 아, 맞네. 아, 저거를 갖고 와야, 와야 됐었네. 아, 어, 어, 갑자기 지나가. 어, 깜짝 놀랐네. 자, 준비됐어요.
이게 아닌데? 잘못 썼다. 이거랑 물이랑 어? 담그면 깨끗. 오케이. 뒤, 뒤, 뒤 밟으면, 뒤만 밟으면 되지 않을까? 사플, 사플, 사플. This is 사플. 오케이, bye. See you next time. 진짜 bye. 오. 와, 살았다. 휴. 아, 벌써 Find Jane이라고 나왔죠? 자, 벌써 열두 시가 다 돼가네요. 그러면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내일, 내일 저녁 한 여덟 시? 내일 저녁 여덟 시쯤에 어, 홈스위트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봐주신 분 감사합니다.